안녕하세요, 빡수입니다. 오늘은 또 이렇게 야금야금 택배가 와서 몇 개 뜯어보고, 또 2월이 됐으니까 새 다이어리도 뜯어보고 그 김에 표꾸까지 해보려고 하는데요. 표꾸를 이렇게 매달 영상으로 만들 계획은 아니었는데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좀 자주 올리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새 다이어리 뜯어보는데 그냥 넘어가기는 좀 아쉬우니까 같이 해볼게요. 자, 그럼 일단은 하울부터 시작해볼게요. 자, 첫 번째는 제리 작가님 마켓에서 구입한 거고요. 요번에 미니 마켓 열으셔가지고 거기서 몇 가지 주문을 했는데 요거부터, 요건 덤인 것 같죠? 요 스프 스티커를 한 장 넣어주셨어요. 이거는 할로윈 때 나왔던 스티커 같은데, 그래서 요걸 하나 넣어주셨고, 요게 이제 덤들인 것 같은데 이게 모조지는 아니고 그냥 일반 칼선 스티커고요. 요렇게 요건 이제 타이틀 같은 거 적어줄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것들은 이제 모조지, 요거 이렇게 두 장, 이거는 세 장, 그리고 요거 두 장, 메로는 한 장, 요렇게 덤으로 넣어주셨네요. 그리고 얘네는 칼선이 들어가져 있는 거고, 이렇게 유태 스티커예요. 요거 넣어주시고, 요거는 설, 버스, 요것도 칼선이 들어가져 있는 스티커고, 얘는 인스, 토마토 요렇게 덤으로 넣어주셨고, 요거는 모조지, 제가 구입한 모조지, 요거는 이제 과일 모조지 팩이고요. 과일 2 보여드리면 한 도안당 두 장씩 들어가져 있고, 이렇게 사과, 이렇게 오렌지, 요거는 청사과, 그리고 포도. 제가 갖고 있는 스티커들이랑 좀 같이 쓰기 좋을 법한 요거를 구입을 했고요. 요거는 하트 모조지 팩. 이것도 한 디자인당 두 장씩 들어가져 있고, 이렇게 흰색 테두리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져 있어요. 색깔은 빨간색하고 노란색, 연두색, 요거는 민트? 약간 하늘색? 빛 도는 민트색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요거랑 보라색, 청보라 느낌, 동그랗고 귀여운 하트가 그려져 있는 모조지 팩이었고, 요게 본품, 요거는 미니 햄쥐 팩. 같이 사용하기 좋은 모조지가 이렇게 두 장씩 요렇게 들어가져 있었고요. 요것도 칼선이 들어가져 있는 스티커예요. 이건 제목으로 쓰기는 저한테는 좀 작은 것 같고, 이건 날짜나 아니면 요일 같은 거 포인트 주고 싶을 때 같이 써주면 귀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요거는 이제 팩 이름이 미니 햄지팩이잖아요. 그 이름답게 좀 피스가 작고 햄스터 캐릭터로 이루어진 스티커 3장이고요. 다 유태예요. 무광이고 날씨에 관련된 스티커랍니다. 비 오는 날도 있고 이렇게 화창한 날도 있고, 요거는 바람 부는 날. 이거는 제가 그냥 일반 다꾸에 잘 쓰는 스타일은 아니긴 한데 너무 귀여워서 사봤어요. 어차피 모조지 팩도 구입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제리 작가님 마켓에서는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오. 이번 거는 마법사고양상점 작가님 마켓에서 구입을 해봤고요. 이건 뭐지? 오, 여기 덤인갑다. 여기 이게 주문 내역서인데 여기 이렇게 쿠폰으로 보이는 스티커도 같이 넣어주셨어요. 그럼 얘네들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미니 달려가고 요 화지 재질로 되어 있는 행운 조각 스티커, 요 오마모리 스티커가 들어가져 있고요. 요거는 쿠폰 모으는 카드고, 요게 이제 10,000원마다 아마 넣어주시는 덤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요거랑 요건 모조지. 모조지가 아니구나. 아, 요거는 모조지 스티커인 줄 알았는데 그냥 떡매네요. 그냥 이렇게 종이 따라 오려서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 요거 너무 귀여워요. 이거 잘 놔뒀다 나중에 또 일본 갈 때 써줘야 되겠죠? 이렇게 들어있었고, 이건 뭐지? 아, 제가 이렇게 신상 6종 팩하고 요 화지 재질로 된 가이세키 조각 스티커 팩을, 팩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요거를 주문을 했거든요. 자세히 보여드리면 초밥하고 국인가? 요거랑 아까 그 덤으로 들어있던 부적 오마모리 요거랑 요거는 회, 사시미, 전골 이런 식으로 화지 재질로 되어 있는 조각 스티커 이렇게 3장 들어있는 거를 구입을 했고요. 그리고 요게 신상, 요게 스티커고 요게 뒷돼지고, 자, 이렇게 뒷돼지랑 같이 한번 매칭을 해봤어요. 하나씩 보여드리면 요게 일식 스티커고요. 아까 그 보여드렸던 요 화지 스티커랑 같은 컨셉의 그 일본 온천 가면 가이세키 나오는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음식들이 들어가져 있고, 요거는 이게 테이블인지 쟁반인지 모르겠지만 요 뒷돼지도 스티커이기 때문에 이렇게 오려서 같이 사용을 해주면 돼요. 다음은 이거 윷놀이, 검은 토끼 옷을 입은 햄찌들이 이렇게 귀엽게 윷놀이를 하고 있는 스티커고요. 뒤에는 이렇게 흑토끼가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온천 스티커. 너무 귀엽다. 이거 약간 센가치로 행방불명 그거 같지 않아요? 건너가는 다리? 이렇게 온천 컨셉에 탕이랑 대나무 벽? 벽이라고 해야 되나? 발? 암튼 대나무 그려져 있는 거 요렇게 같이 사용할 수 있게끔 나와 있는 거. 요거는 전우찌라고 제목이 되어 있거든요. 그 전우치 컨셉인가 봐요. 이렇게. 그리고 초록초록하니 너무 상콤하네요. 뒤에는 요렇게 족자랑 요거 나비인가? 같이 쓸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 요 후오링 스티커 요거에 반해서 이번에 마켓에서 요 팩을 구입하게 된 거거든요. 물론 제가 좀 일본 컨셉 스티커를 좋아하기도 하는데 그것보다도 이거에 너무 반했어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눈토끼랑 같이 그려져 있고, 그리고 마지막은 요 얼음 세상. 이것도 칼선 디테일이 장난 아니에요. 붙일 거 생각하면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하지만 뒤에는 얼음 하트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쓰는 것 치곤 조금 피스가 작아요. 근데 이 후오링은 어차피 데코로 쓰면 되는 거고, 이렇게 가이세키랑 온천 스티커 같은 경우에는 또 같이 써주면 되니까 또 이렇게 골고루 조합을 해서 잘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렇게 마법사고양상점 작가님 마켓에서 구입한 것들이었고, 다음은 요거는 짠! 아이오스튜디오 작가님 마켓에서 구입한 거예요. 요번 마켓에서는 별건 없고 그냥 랜덤팩을 구입을 해봤고요. 요 알파벳 블랙 요거만 추가로 구입을 해봤는데, 요거부터 요거는 쿠폰 스티커랑 명함이고요. 명함도 어쩜 이렇게 귀여워. 자, 이렇게 덤으로 들어가져 있었는데 요거는 10,000원 이상 구입했을 때 넣어주시는 스티커였고 이렇게 두 장 들어있었고, 요것도 그냥 사각 스티커고요. 요거는 포토카드예요. 이거 양면으로 된 포토카드를 넣어주셨고, 모조지 스티커 하나 넣어주셨고, 요거는 원래 20,000원 이상 구입하면은 B급 스티커를 한 장 넣어주신다고 제가 봤거든요. 근데 저는 20,000원이 안 넘었는데 요게 들어있네요. 너무 귀여운 스윗드림 엔젤 검정색 스티커. 별 코팅이 너무 이쁜 스티커가 들어있었고요. 요게 이제 제가 주문한 알파벳 스티커. 제가 작가님 그 풍경 스티커 되게 좋아하는데 거기 보면 밑에 조그만하게 이렇게 네모나게 빈 공간이 있어요. 거기에다가 뭘 적어주고 싶어도 마땅한 스티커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그 용도로 써볼까 싶어서 주문을 해봤어요. 그리고 요거는 랜덤팩.
이게 10장 들어있는 랜덤 팩이거든요. 그래서 안 살 수 없죠, 이런 거는. 하나씩 보여드리면 러브러브 미에 되게 키치한 색감의 스티커. 그리고 이럴 줄 알았어요. 갖고 있는 게 있겠다 싶었는데 꽤 많은 것 같아요. 이거는 청춘 고교, 약간 여름 느낌 스티커죠. 이거랑 이거는 여름방학, 요 해바라기 자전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건 이제 가을에 나왔던 스티커로 기억하는데, 요거 제가 있거든요. 요거 요렇게 두 개 다락방 추억하고, 제가 아끼느냐고 못 써줬거든요. 가을에. 하나 더 생겼으니까 이제 써줄 수 있어요. 이 뒤에 창밖에 가을 배경이 너무 이쁘죠. 되게 브라운 브라운 너무 좋아요. 이렇게 들어있었고, 이거는 달마미의 옷장. 달마시안 모자 쓰고 있는 게 너무 귀여워요. 이거랑 토끼 발레단, 이렇게 발레 컨셉의 스티커. 그리고 이건 제목이 없어. 요거는 없는 거예요. 요건 생일 축하하는 컨셉의 스티커고, 요거는 목욕 스티커 이렇게. 그리고 대부분 다 무광인데 얘는 또 유광이네요. 이렇게 과일 스티커. 따로 이렇게 별 코팅이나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유광 코팅이에요. 각종 과일이 이렇게 귀염 뽀짝하게 들어가 있어요. 요것도 메디컬 스티커인데 엄청 좀 키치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얘는 특이하네. 이렇게 색깔이 있는 부분은 확실히 투명은 아니거든요. 약간 살짝 비치는 정도? 근데 이렇게 색깔이 없는 애들은 딱 이렇게 손가락 보이시나? 이렇게 투명이에요. 이게 재질이 투명 페트 재질이라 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색깔이 없이 흰색 부분은 투명하게 나오는. 되게 특이하다. 요거는 네온 칵테일 스티커였고요. 요거는 할로윈, 요번 할로윈 때 나왔었던 스티커. 그리고 제가 크리스마스 때 크리스마스 팩을 구입을 못했었거든요. 그때 제가 뭐 때문에 못했지? 아무튼 근데 크리스마스 스티커가 두 개나 들어있어요. 너무 귀엽다. 되게 좀 포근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테두리에 색깔이 들어가져 있어서 마음에 들고. 이거 무슨 일이야. 이거 너무 귀엽다. 이렇게 왕피스가 들어가져 있는 크리스마스 스티커였어요. 이렇게 해서 10장. 근데 생각보다 가지고 있는 거는 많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아주 만족스럽답니다. 요거까지 저는 11장의 스티커가 또 생겼네요. 자, 이렇게 다 받고 그 다음으로는 요거 꿈다락 작가님 마켓에서 구입한 건데요. 제가 신상팩하고 엽서를 주문을 했거든요.
이건 명함 들어있고요. 이렇게 원형 도무송을 넣어주셨어요. 이런 식으로. 온천하고 털실 3장, 요거 3장, 요거 2장. 아, 너무 귀엽다. 이렇게 넣어주셨고, 엽서를 제가 이렇게 2개만 주문을 했거든요. 아니, 비닐을 벗기고 보여드려도 되겠다. 책상 앞에 횡하니까 엽서를 구입을 하는 편인데 저는 요렇게 2개만 구입을 했어요. 요 온천하고 털실하고. 아, 너무 귀엽죠. 이 온천 너무 귀여워. 어떡해. 근데 요 마카롱도 같이 보내주신 것 같아요. 요건 따로 주문을 안 했거든요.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그래서 저는 또 이렇게 엽서 부자가 됐습니다. 그리고 요 신상팩에는 요 모조지 팩도 포함이거든요. 모조지 고만 산다 고만 산다 하면서 총 4가지 디자인이 디자인당 5장씩 해서 총 20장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푸딩, 마카롱, 요거를 뭐라 그러지? 당고? 아, 이름 까먹었어요. <laughs> 요거랑 얘는 뭘까요? 빵인가? 이게 맛있는 모조지 팩이라 분명히 먹는 걸 건데 얘도 이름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4가지 디자인 모조지 팩이 들어있었고, 이제 스티커 보여드릴게요. 얘네도 신상팩 포함이 아닌데 그냥 넣어주신 것 같거든요. 이렇게 많이 주셔도 되나? 아무튼 이렇게 유태 스티커고요. 겨울에 잘 어울리는 이렇게 털실 스티커예요. 그리고 요거는 그림 그리기? 미술? 요런 스티커고요. 이렇게 도장이 들어있었고, 요게 이제 본품. 이거는 별 코팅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어요. 푸딩. 귀여워. 그리고 이거는 딸기 디저트. 또 너무 귀엽다. 이거 엽서에 있었던 그 온천 스티커. 이거 왜 샀는지 제 영상 몇 번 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제가 일본 엄청 사랑하잖아요. 노리고 샀어요. 또 갈 걸 대비해서. 그리고 요거는 타코야끼. 이렇게 4장이 들어가져 있었어요. 근데 4장인데 여기 <laughs> 스티커를 이렇게 또 챙겨주시고 엽서도 하나 더 챙겨주신 아주 풍족한 구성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은 요거. 아, 나 이 택배 박스가 뜯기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이거 도대체 어떻게 뜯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나 그동안 뭐 한 거예요? 이래서 뭘 알아야 돼. 자, 요번에는 블루즈 작가님 마켓에서 구입한 거고요.
와, 엄청 빵빵하다. 일단은 마테를 구입을 했어요. 이 마테는 뭐 요번 신상은 아니고 기존에 있었던 거고 요 크리스마스 <laughs> 시즌 마테인데 이걸 지금 샀답니다. 저는. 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호다닥 스크랩을 좀 해갖고 왔고요. 요게 크리스마스, 여기 노을 오로라. 이거 사용해놓은 예시 보니까 다른 마테랑 겹쳐서 사용해놓으신 것들을 봤어요. 그래서 좀 이런 거 한번 써봐도 괜찮겠다 싶더라고요. 이게 일단 박이 들어가져 있고 이렇게 투명한 느낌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비치는. 그래서 요런 마테는 제가 또 거의 안 써봤으니까 이걸 왜 인제 봤나 싶은 마음에 일단은 이렇게 구입을 해봤어요. 근데 왜 크리스마스를 골랐지? <laughs> 아무튼 이렇게 또 금박이 포인트로 들어가져 있는 마테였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덤인 것 같죠? 이렇게 세 종류가 들어가져 있는데 요거는 이제 딸기, 그리고 요거는 택배 뜯는 거, 그리고 흑토끼 소녀. 이것도 너무 귀엽다. 이렇게 6개 들어가져 있었고요. 요거는 모조지 팩이에요. 모조지 팩 그만 산다 해놓고서 또 샀어요. 근데 이거는 안 살 수가 없었어. 이것도 디자인당 2장씩. 요번 팩이 다꾸 팩이에요. 다꾸 컨셉의 스티커다 보니까 모조지도 다꾸 관련 모조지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다이어리, 그리고 요거는 이거 커팅 매트 같고, 요거는 풀테이프 빠질 수 없죠. 얘도 다이어리인데? 아까 얘는 바인더인가 그럼? 아, 얘는 바인더인가 봐요. 바인더. 요게 다이어리. 그리고 필통까지. 자, 요렇게 2장씩 5가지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는 모조지 팩이었고요. 요거는 그 특전인데 10,000원 이상, 20,000원 이상 뭐 이렇게 였던 것 같아요. 유태 스티커고 이렇게 다 칼선은 들어가져 있고요. 한 장씩인 줄 알았더니 2장씩 들어가져 있네요. 이렇게 알차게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메인인 요 팩. 오, 귀여워. 스티커 이렇게 4장이고요. 요거는 다꾸를 해요. 여기 스티커예요. 스티커고 아까 모조지에 들어있던 필통도 이렇게 있고 다이어리도 이렇게 있고 요거랑 언박싱을 해요. 지금 제 모습. 지금 딱 제 모습. 이렇게 택배 상자들이랑 <laughs> 촬영하고 있는 모습이 담긴 스티커고요. 소품샵을 가요. 저는 슈퍼 집순이라 보통은 그냥 인터넷에서 구입하지 직접 소품샵을 나가는 일이 많지가 않아서, 많지 않은 게 아니라 거의 없어서 이런 거를 많이 사용을 하는 편 아닌데, 뭐 인터넷에서 구입한 것도 어찌됐든 쇼핑은 쇼핑이니까 그런 날 써주기 좋아요.
그리고 요거는 카꾸. 저 아직 카꾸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제 주변 친구들은 다꾸를 하는 친구들이 없답니다. 다꾸를 하는 저를 이상하게 봐요. 나이 먹고. 암튼 그래서 혼자서는 차마 카꾸를 하러 갈 용기가 안 나서 아직 카꾸는 미경험 상태입니다. 언젠간 꼭 카꾸를 해보고 요 스티커를 써주겠어요. <laughs> 자, 요렇게 다꾸 관련 스티커 4장으로 구성된 팩이었어요. 자, 요렇게 해서 이제 통판에서 구입한 애들은 다 봤고요. 진짜 마지막으로 다이어리. 타라! 요거는 뭐 아마 많이들 이미 아시겠지만 폴더 다이어리 A6 사이즈를 구입을 했고요. 제가 원래는 요렇게 사용을 해봤어요. 이거 A6 사이즈 폴더 다이어리랑 요거는 이제 Something Beloved 60을 하나 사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두 개를 놓고 고민을 하다가 얘를 골랐는데요. 이거는 예전에 선주문 마켓인가? 예약 받아서 원래 A6 사이즈는 요 색깔만 나왔었는데 다른 사이즈의 요 링하고 단추 색깔로 해가지고 이 커버만, 속지 없이 요 커버만 판매하셔가지고 그때 구입을 해서 사용을 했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이 폴더 다이어리 속지가 아니라 왜 이렇게 구겨졌냐. 거의 그냥 무지 속지를 구입을 해가지고 사용을 했고 중간중간 이제 요런 색깔 있는 속지도 쓰긴 썼는데 거의 무지 속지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구입했던 속지들도 아직 많이 남았고 그래가지고 요거를 골라봤어요. 근데 이게 계속 품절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번에는 어쩔 수 없이 B급을 구입했답니다. 뜯어볼까요? 제가 이거 마지막까지 고민한 게 이 속지 때문이거든요. 저는 둔해서 그런지 이런 B급 제품 구입해도 왜 B급인지 잘 모르겠어요. 와, 속지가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 장난 아니네. 이건 이제 커버. 이건 이제 먼슬리. 얘는 이렇게지 참. <laughs> 이 속지를 지금 저희가 처음 보는 거라 가지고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되어 있는 먼슬리, 이건 이제 위클리, 그 다음에 요렇게 구름이 그려져 있는 파란색 속지도 들어가져 있고 뒷면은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여기가 이제 색깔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마테 붙이는 것도 그렇고 또 요런 디자인 속지라서 이걸 제가 과연 쓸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 고민을 했는데 또 도전을 해보기로 했어요. 안 되면 뭐 저 무지 속지 아직 많이 남았거든요. 그거 쓰면 되죠 뭐. 이거는 덤으로 넣어주셨거든요.
이렇게 몽실몽실 하트랑 고양이가 그려져 있고, 이거는 고은 그림 작가님 이 뭐 콜라보 제품인가? 처음 보는데. 아무튼 이렇게 이것도 활용을 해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해서 속지를 끼워봅시다. 이 속지가 워낙 많아서 일단은 다 끼우진 않고 찔끔씩만 끼워볼게요. 딱 요 정도만 껴주고 여기 앞에다가 이제 표고를 해주고, 이렇게. 저는 이게 이제 보통 요렇게 쓰잖아요. 세로로 이런 식으로. 이제 요 다이어리도 제가 뭐 특별한 거 없으면은 거즘 다 양면으로 사용할 거거든요. 요렇게 양면 다꾸를 할 때도 있을 거고, 저는 요 방향이 아무래도 좀 편하다 보니까 요렇게 할 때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양면으로 다꾸를 하다 보면 얘도 많이 뚱뚱해져가지고 링이 버거워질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한 달만 쓰게 될지 두 달을 쓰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쓰는 동안 열심히 이쁘게 한번 꾸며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하울은 여기까지고요. 정리를 좀 한 다음에 표꾸를 할 준비를 해가지고 올게요. 자, 이렇게 표꾸할 준비를 해갖고 왔는데요. 스티커는 이렇게 키찌상점 작가님 디저트 스티커로 챙겨와봤어요. 겨울 컨셉으로 표꾸를 해줄까 하다가 다꾸도 겨울 다꾸를 아무래도 많이 하니까 표꾸까지 너무 겨울겨울 하면은 재미없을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또 2월 달에는 발렌타인데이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 디저트 스티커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걸로 한번 챙겨와 봤고요. 여기다 이제 바로 표꾸를 해줄 건 아니고 요번에 좀 속지를 써보려고요. 이렇게 속지 파일이 이렇게 좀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에서 요 색깔로 할지, 이것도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파란색, 노란색도 괜찮겠다. 요 둘 중에 하나로 해주면 될 것 같거든요. 요 색깔로 할게요. 요게 제가 아마 썸띵 비러브드에서 구입을 했나? 좀 오래돼가지고 이게 다꾸 거의 초반에 구입했던 거라 기억이 잘 안 나네요. 근데 요거는 좀 종이가 양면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다 보니까 두께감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서 쓰지는 않고 사이즈 맞춰서 자른 다음에 요 종이로만 해주려고요. 일단 뒤에다 대고, 자, 이렇게 재단을 해갖고 왔고요. 잘 맞는 것 같아요. 요거를 바로 붙여도 되고 아니면 모조지를 하나 대줘도 될 것 같은데, 자, 모조지도 이렇게 좀 몇 개 챙겨와봤거든요. 한번 좀 대보면서 정해볼게요.
요거를 여기다 살짝 이런 식으로 여기다 타이틀을 써주고 요 밑에를 조금 더 이렇게 꾸며주는 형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이렇게 이 스티커 팩을 사놓고 거의 뭐 관상용이지 사용을 안 해줬어가지고 요럴 때 아니면 못 쓸 것 같아요. 얘네를 전체적으로 내리고 얘를 여기 위에다 이렇게 붙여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이게 떨어지려나? 지난달도 그렇고 왜 이러지 진짜. 종이를 결국에 대차게 찢어 먹어서 <laughs> 결국 새로 재단을 해갖고 왔고요. 이거를 요쯤에다 붙여준다고 생각을 하고 다시 한번 요 똘똘 말린 스티커를 붙여봅시다. 요렇게 요쯤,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일단 얘부터 붙일게요. 이런 느낌. 이거 하나 붙이겠다고 너무 힘드네. 이렇게 붙여주고 타이틀을 붙일게요. 자, 타이틀을 요걸로 붙일지 요걸로 붙일지 요게 낫겠죠? 요렇게 얘는 이런 식으로 해주고 요거는 당연히 못 붙이겠죠. 그래서 요거를 한번 챙겨왔어요. 이거는 폭폭이 작가님 푸딩 스티커인데 사용하고 남은 거거든요. 요거를 중간중간 붙여볼게요.
요 정도만 붙일까요? 아니다. 여기다가도 별을 조금만 더. 다이어리에 껴볼게요. 네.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닫아서도 볼게요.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이런 식으로 완성을 해줬습니다. 이게 종이도 찢어먹고 아, 이번에도 아닌가 했는데 저는 만족스럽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울에 이어서 표꾸까지도 다 완성을 해줬고요. 이 다이어리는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2월 한 달이 될지 아니면 뭐 3월 달까지 사용하게 될지 그건 이제 사용해 가면서 결정을 해야 될 것 같고, 사용하는 동안 최대한 귀염뽀짝한 다꾸들을 가득가득 채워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뿅.